그 주어진 문장하고 의미가 가장 같은 거 고르기입니다. 십사 번 볼까요? 십사 번이요. 어, few food are so innately well suited to change. 어, 저거, 저거 봅시다. few니까요. 거의 없는 음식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완전 날, 날 때부터 잘 맞다. 다른 제품으로 바꾸기에 거의 없다 소리죠, 그렇죠? 뭐만큼요? 우유만큼 그런 건 없다. 여긴 도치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제 안 써도 그만, 그죠? 그러니까 우유만큼 다른 제품으로 이렇게 전환돼 이게 날 때부터 딱 맞는 이런 건 거의 없다니까 우유가 가장 잘 맞고요. 다른 것들은 잘 안 맞다 이런 뜻이죠, 그죠? 음. 그러면 음, 일 번은 <laughs> go bad는 상하다 뜻입니다. 음식 상하다 뜻이 아니에요, 지금. 어, 우유는 쉽게 전환될 수 있다. 다른 제품은 괜찮은 것 같고 우유는 가장 적당한 제품이다. 건강 얘기한 적 없습니다. 영양소 많다. 엉뚱한 얘기들이죠. 그렇죠? 여기서는 이게 가장 비슷하네요. 십오 번이요. Constantly reacting to event. 이벤트에 계속 반응하네요. 뭐 하는 것보다는요. 어, 그들을 위해서 준비되어지는 것보다는 그냥 반응하는 거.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보다 혹은 준비되는 것보다 이벤트에 계속 반응하는 것은 이니셔티브 부족한 거다. 그러니까 반응만 하는 거, 이벤트에 반응이나 하는 게 이니셔티브 부족한 거고 반대로요. Be prepared for event 하면 그거는 이니셔티브가 좀 있다 이 소리네요. 그죠? 음. 그러면 하나씩 볼까요? 음, 준비는 중요한 반응만큼 중요하다. 이니셔티브 부족한 사람에게. 글쎄요. 이 번은 이니셔티브 부족한 사람은 특징이 요거다. 끊임없이 반응하려 그런다. 뭐 요게 비슷하네요. 그죠? 이니셔티브는 준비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이벤트 뭐 미리 글쎄요. 이니셔티브 부족은 음, 네가 잘 준비됐다. 이건 아예 사실 자체가 틀리네요. 그죠? 그나마 제일 비슷한 건 요거 같습니다. 음. 십육 번이요. 십육 번을 보시면 음, 이제 뭘 넣을까 이 소리네요. 그죠? 일단은 이거 봅시다. 요거 동사 아니죠, 그죠? our라는 소유격 붙었으니까 동사가 아니고 어, 여기 동사 있네요. 그죠? 동사 있지만 앞에 접속사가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 하나 더 있지만 요거는 and로 걸은 거니까 동사 크게 보면 grow and gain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grow and gain이라는 동사가 앞에 that에 걸려 있으니까 지금 여전히 뭐가 필요합니까? 동사.
그죠? 동사 앞에 접속사가 있으니까 that절은 뭐 명사절이거나 형용사절이거나 할 테니까 또 다른 동사, 그리고 뭐 필요하면 주어도 필요하겠죠. 자, 그러니까 동사 하나 추가돼야 됩니다. 동사 없는 거 일단 아웃이에요. 음, <laughs> 요거 동 이게 뭐지? <laughs> 잠깐만, 제 눈에 들어온 것부터 그래요. 지금 이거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이게, 이게 동사 있습니까? 근데 이건 뭐 어떡하려고? 주어 있습니까? 안 되죠. 이건 안 됩니다. 이런 영어는 없습니다. 일단 여기 동사 있네요. 그죠? 주어도 있고 동사 있고 주어 있고 여기도 동사가 있고 주어 있다고 우기면 얘가 어떡하려고요? 그죠? 이상합니다. 완전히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by is 있다면 전치사구니까 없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여전히 동사밖에 없고 주어가 없는 이상한 상황이네요. 그러면 아, 이거 마찬가지네. 지금 일 번하고 사 번 중에 뭐가 그럴싸할까 한데 음, 어떡할까요? 일단 that절을 봅시다. 우리 인간들은, 그죠? 현명하게 더 현명해지고 또 더 큰 통제권을 얻는다. 되게 완벽한 문장이네요. 그죠? 우리의 삶에 대해서 되게 완벽한 문장을 that절로 걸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일 번을 넣으면요. 아, 마찬가지네. 일 번은 by our experience 하면 전치사구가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없다가 치고 이게 됩니까? It is making sense of 다음에 that절 이건 뭔가요? 이건 안 되겠다. 그죠? 음, 참 희한하게 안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사 번밖에 없는데 그러면 사 번을 넣으면 음, 아하, 아하, 그죠? 이건 된다. 왜냐하면 it is 다음에 by making sense of our experience 이거 되네요. 그죠? 되는 것 같습니까? 잘 모르시겠죠? 음, 잘 모르시면 이거 봅시다. 강조 구문 이런 거 아시죠? 그죠? it that 강조 구문, 흔히 cleft라 그러는 거. 음, it that 강조 구문은 요 자리. 그죠? 강조하고 싶은 걸 여기 놓고 나머지를 여기 넣잖아요. 그죠? 바꾸어 말하면 it is하고 that을 딱 뺐을 때 그 문장이 정상적인 문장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it is 없다고 치고 that도 없다고 치면 되겠냐고 보는 거예요. By making sense of our experience 하면 됐네요. 뒤에는 멀쩡한 문장이었으니까. 그죠? 우리 경험을 이해함으로써 인간들은 더 현명해지고 어쩌고저쩌고 자기 삶에 대한 더 큰 통제권을 얻게 된다. 멀쩡한 문장 되겠네요. 그러면 사 번 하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이요. The most effective propaganda가 주어. 그리고 이다가 동사. 여기 뭐가 들어가면 된다. 그죠? 그리고 이미지들은 어쩌고 저쩌고 뭐 뒤에 큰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등위절 뒤에 뭐 주어 동사 있고 뭐 보어 있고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여기만 뭐 들어갈래? 그 결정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주어, 동사고 보어니까 보어 되는 놈은 뭐죠? 명사. 그죠? 그죠? 기본적으로 명사. 혹은 그 단어 하나일 때는 형용사도 됩니다. 근데 절일 때는 명사 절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어, 관계사절 얘는 또 뭔가요? 어허, 요거 안 되겠다. 그죠? 왜요? that 뒤에 어허, 여기 동사부터 나온다란 말은 아, 여기 관계대명사 주격이구나. 그럼 선행사가 없네. 그럼 요건 틀립니다. 만약에 접속사 that이면 되겠죠. 그죠? 접속사 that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요 주어 들어와야 되겠네. 일단 요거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관계대명사 두 개인가? 아닌가? 아니라 칩시다. 아니라 치면 얘가 뭐가 되나요? 관계사절에 아니, 의문사절이라고 우길까요? <laughs> 그럼 주어, 동사, 에헤. 이건 뭐라 그래요? 어, 관계대명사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앞에 나와야 되니까 안 되고, 만약에 의문사면요 되잖아요. 의문사는 명사절이고 보어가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의문대명사라면 얘가 접속 역할도 하지만 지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든 주어 여기 있죠. 수동태니까 목적어 나오면 안 되죠. 보어 나올 때도 없죠. 남아도니까 얘 안 돼요. 얘도 아웃이고, 음, 이거하고 이거 뭐가 다릅니까? 다시 이것도 의문사라면 어느 것이 그것을 share할까? 이게 뭔 말입니까? <laughs> 얘는 되나요? 예, 여러분 흔히 안 보셨을 수도 있는데 관계대명사 당연히 되고요. 그죠? 관계대명사 이끄는 절이고 선행사 that 됩니다. 음, 이거 가능합니다. 다시요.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선행사가 그 that인 경우도 가능합니다. 흔히들 요즘에는 뭐라고 많이 써요? 이거 합치면요. 합쳐가지고 그냥 what이라 쓰죠. 그죠? 근데 옛날에는 요 that 많이 썼고요. 지금도 써도 틀린 거는 아닙니다. 음. 물론 실제 영어에서는, 요즘 영어에서는요, what 쓰는 게 더 흔한 일이긴 합니다만은 일 번이 맞습니다. 십팔 번이요. 십팔 번을 보시면 요요 뭐 뭐 세균들 혹은 미생물 미생물 합시다 그냥. 얘들은 영향을 끼칩니다. 인간의 삶에. 뭐 괜찮고 어쩌고 저쩌고 전치사구 나오고 뭐 그 후에 뭐 그놈이 우리의 mortal한 remain을 공격하고 since 이하를 안 볼까요? 고노 since 이하 절입니다. 걔는 공격하고 우리의 mortal한 remain을, 요 remain 지금 딱 보면 동사 아니고 그죠? 그냥 명사로 쓴 겁니다. 그리고 다시 등위접속사 연결해가지고 그들을 줄여주는데 요렇게 줄여준다 이렇게 합시다. 그냥 대충 봐서 뭐 너무 맞는 것 같은데 그죠? 다시 그럼 꼼꼼히 봅시다. 그냥 눈에 안 들어오니까. 얘들은 인간의 삶을 많은 방식으로 영향을 주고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심지어 그 후에도 그놈이 그놈이 뭡니까? 요거잖아요. 그죠? 요거 요거 복수예요, 단수예요? 복수죠. 왜냐하면 뒤에 affect s 없는 것도 알고 여기 주어에 s 붙었잖아요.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it 아니고 they입니다.
또 뭐 보고 알아요? 여기 reduce 쓰고 있잖아요. 아, 그죠. 등위 접속사 연결했는데 뒤에 reduce 쓰고 있죠. 단수 아니에요. 얘는 요거 띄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attack, 그 attacks에서 s 띄고요. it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they attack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죠? 십구 번이요. Just as there are no two set of fingerprints alike in the world, so that the imprint of animals have similar uniqueness. 음, 이거 대표적인 그거네요. Just as so 이거네요. 그죠? 혹시 이거 들어보셨어요? Just as 머시기, so 머시기. 그 뒤에 so가 생략해도 되고요. 있어도 되고, so가 나오면서 주어 동사를 도치해도 되고 그대로 써도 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앞에 just를 생략해도 됩니다. 하지만 that은 없어요. so를 쓸래 말래 문제는 있지만 어, 그리고 so를 쓰면서 주어하고 동사하고 도치할래 말래 문제는 있지만 that을 쓰는 경우는 없습니다. 뜻은요, 뭐 세상에서 똑같은 그, 그 지문 똑같은 게 없듯이 동물의 imprint도 마찬가지다. 독특함이 있다. 됐고요. 이거 that 빼야 됩니다. 됐고. 이십 번이요. 이십 번은 이십 번, 이십일 번은 문법적으로 틀린 거 고르기구나. 한번 봅시다. 미스터 캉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 사람하고 나는 몇 년 동안 어, 여러 해 동안 일해 왔는데 내일 은퇴한다. 그죠? 미래인데 현재 진행형 쓰면 됩니까? 되죠. 가까운 미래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 <laughs> 혹시 그렇게 배워오셨습니까? 얼핏 빨리 말할게요. 그 흔히들 흔히들요. 전통적으로 우리가 해왔던 말 그리고 배워왔던 것은 그 왕래 발착 동사는 현재 진행형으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낸다. 뭐 그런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으면 여러분 구닥다리 문법 배우신 겁니다. 음, 부정확한, 틀린 말은 아니지만 부정확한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정확하긴 했습니다. 현재 진행형은 arranged future plan이에요. 완전히 다 확정되고 계획된 미래 나타낼 때 현재 진행형 씁니다. 그게 왕래 발착 동사 왕래 오고 가고 가고 오고 뭐 출발 도착만 쓰는 거 아니고 여기 그거 어느 그 중에 어느 겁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Arranged future plan, 계획된 미래, 확정된 미래. 문제 없습니다. 이 번은요. In my school, I met inspiring peers. 영감을 준 또, 또래 친구들도 있죠. 그죠? 그리고 그 사람 중에 몇몇이 내 친구가 되었다. 뭐 충분히 가능합니다. 삼 번이요. She asked me a lot of questions. 질문 많이 했다. 그 중에 대부분 <laughs> 대답을 못했다. 뭐, 못 됩니다. 사 번이요. The building은 요거 뭡니까? 관계대명사니까 그, 그 건물 위에서 우리는 볼 수 있다. 여기서부터 was beautiful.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죠. 그죠?
음, 그 건물을 보는 건가요? 건물 위에서 뭔가를 보는 건가요? 지금 이렇게 하면 건물 위에서 보고 여기서 또 보죠. 보는 장소만 두 개 나와 있고 뭐 본다고 없어요. 그죠? 여기 장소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볼 수 있는 그 건물 꼭대기 해야 되니까 요거 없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건물은 여기서 보면 저기 그 건물 꼭대기가 볼 수 있는데 그 건물 되게 예뻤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죠? 왜냐면 여기 주어, 동사, 목적어 있습니까? The top of the building 요거 목적어 되잖아요. 근데 on 붙어버리면 목적어 없고 그 결정적으로 보는 위치가 두 개가 생겨버립니다. 그죠? 여기 있으니까 이미 얘는 on 빼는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이십일 번이요. 역시 지금 틀린 거 고르고, 고르는 겁니다. Sentence 받은 사람, 형 선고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흔히 하는 방식으로 여기 어 뭐 who are, who were 이런 거 생략된 거예요. 그렇죠? 이거 상관없습니다. 관계대명사 주격 더하기 비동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차피 형용사가 명사 꾸미니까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형받 선고받은 사람들은 연루되었더라. 이 조직 범죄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다수는 다수의 사람들이죠. 남아 있었다. 새로운 그 치료법, 뭐 치료를 합시다. 혹은 취, 취급일 수도 있겠죠. 만족하면서니까 이상하죠. 감정 심리 동사요. 사람이면 만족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satisfied. 혹시 사람도 만족시킬 수 있나요? 뭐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럼 satisfying 뒤에 목적어 또 나와야 되네요. 그죠? 이 번 틀렸고 얘는 굉장히 쉬운 문제 됐습니다. 거의 중학생 문제처럼 돼버렸네요. 그죠? 음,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